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3년 3월 21일 화요일입니다. 여기는 서초 충전소인데 서초동에 있는 방금 전에 여기 그 AI가 끓여주는 라면을 내가 한 그릇 허기를 달래러 먹고 있었는데 뒤에서 몇 기냐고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딱 보니까 나보다 연배가 있어 보여서 아마 모병 기수인 것 같아요. 딱 느낌에. 그래서 아, 예, 나는 저 장교입니다. 대위로 전역했어요. ROTC 28기입니다. 그랬더니 아하 그러냐고. 알고 봤더니 1여단 출신 13기입니다. 이름은 모르고 지금 동부지부니까 동부지부가 어딘가 송파 쪽이나 강동이나 이쪽인 것 같은데 1여단 80군번이라고 하니까 13기, 13기 그러니까 1기라고 1차, 13기 1차라고 하니까 80. 아마 내가 옛날에 우리 선임하사였던 하석봉 원사하고 같은 기수거나 한 해 빠르거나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잠시 그 인사를 나눴습니다. 아들은 잘 키워가지고 또 11여단에서 그 지역대장으로 지금 현역으로 근무하고 있다고 하니까 아버지의 피를 받아서 또 군의 핵심 간부로 지역대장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반갑고 오늘 뭐 이렇게 잠깐 지나가듯이 봤지만 또 나중에 뵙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